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시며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주님의 성도님들을 이 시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요즘 새벽 묵상은 안녕하십니까? 라고 한번 같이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한 청년을 심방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신앙생활을 좀 열심히 해보고 싶어서 이제 올해부터 새벽 예배를 결심을 했지만 매일 성경, 성경 묵상이 레위기에 접어들게 되면서 점점 그 의지가 꺾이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어저, 어제 새벽 예배 때도 이야기가 나왔지만 레위기 말씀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곰곰이 따져보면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내용이 쉽지가 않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성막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청색, 자색, 홍색 실이 연달아 계속 나옵니다. 도대체 이 실은 왜 계속 나오는 것인지 점점 머리가 혼미해지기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한 규빗, 한 규빗 반, 두 규빗, 열 규빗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이 콤보를 맞이하며 점점 우리는 미궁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험난한 과정을 다 거치고서 이제 출애굽기 사십 장에 이르게 되면 성막이 완성되고 성막에 임한 하나님의 위대한 영광을 바라보며 우리 역시 출애굽기를 다 읽게 되었다는 영광에 가득 찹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을 따라 행진하였던 것처럼 계속하여서 성경 말씀을 읽기를 원하기를 바라지만 다음에 들어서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것은 바로 레위기 말씀입니다. 어, 저도 개인적으로 레위기의 모든 말씀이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계속되고 있는 이 정결법을 읽고 있으면 참 큰 상실감이 제 안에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어, 어제와 오늘 매일 성경의 본문 말씀은 이제 정결법 중에서 우리에게 음식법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이제 짐승의 사체에 접촉했을 때 발생하는 정결의 문제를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고, 부정한 짐승의 사체는 부정하고 또 이와 접촉한 것은 부정하여져서 물에 담그든지 깨트리든지 저녁까지 기다려서 부정의 문제를 해결함을 말씀합니다. 또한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하기에 먹지 못한다는 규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음식법에 관련된 정결의 구분을 할 수 있는 이제 뭐 여러 가지의 구분법에 성경학자들이 많은 견해들을 내고 있는데, 대표할 수 있는 것이 네 가지의 견해가 있고, 이제 어제 우리 설교를 해주신 이용희 목사님의 말씀 속에서 이 내용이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보다 더 집중해 보려고 하는 것은 음식법에 있어서 그럼 하나님께서 이것을 정한 것과 부정한 것으로 엄격히 구분하신 이유를 다루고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음식법에서 구분을 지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 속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읽었던 말씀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 음식법에 있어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엄격히 구분하신 이유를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십사 절에 나오고 있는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구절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떠올리는 성경의 구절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던 출애굽기 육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에 있는 관계를 정리해 주시는데요. 하나님의 이 언약의 관계를 정리해 보게 되면 첫 번째로 이 언약의 관계 속에서 너희 이스라엘 백성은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관계를 정리하십니다. 또 두 번째로는 나, 하나님을 지칭하는 이 나는 너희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관계가 정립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하나님은 이 언약의 관계를 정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가 이 세 가지의 내용, 내 백성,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언약의 관계를 설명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언약을 맺는 대상자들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 이를 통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관계를 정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정결법 중에 음식법을 주신 이유는 이 언약 관계 속에서 음식법을 주신 것이고 이 속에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분, 구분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두 번째의 이유는 이제 사십오 절에 나오고 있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명령입니다. 이건 역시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언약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라고 이스라엘 백성과 시내산의 언약을 맺으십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 두 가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지금 음식법을 구분하고 있는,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분하고 있는 이 두 가지의 이유를 설명하신 근거는 모두가 다 출애굽기를 근거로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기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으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언약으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으로 이들을 구원해 주신 것이, 이들을 건져내 주신 것이 출애굽기의 내용이었습니다. 애굽으로부터의 건져냄, 애굽으로부터의 구원이 출애굽기 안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출애굽기의 내용과 제목으로 보게 되면 애굽으로부터 건져내고 구원해 주신 것에 목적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목적이라고 대답한다면 하나님의 출애굽의 목적에는 반쪽짜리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출애굽의 목적은 애굽으로부터 건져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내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애굽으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까지가 하나님께서 이들을 출애굽시킨 목적입니다. 조금 더 쉽게 표현을 해보게 되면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 자신의 백성을 삼으신 이스라엘 백성이 종으로 살고 있던 애굽으로부터 나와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언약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내는 것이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신 목적이셨습니다.
왜 이 레위기에 다양하고 많은 음식법을 주셨는가? 우리는 이 음식법을 어떻게 묵상하며 접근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이 음식법 속에 정함과 부정함을 엄격히 구분하신 그 이유 속에서 찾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애굽으로부터 건져냄을 받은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의 자리까지 가는 목적을 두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펴봐야 합니다. 이 관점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이렇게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말씀과 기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 있어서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먹는 것입니다. 먹는 문제가 중요합니다. 무엇을 먹을지가 우리의 삶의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음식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애굽으로부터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 백성에게 음식법을 말씀하신 이유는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자리부터 하나님의 구별, 하나님의 거룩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이 다양한 음식법을 통해서 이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자리에서만 구별과 거룩을 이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삶의 가장 기본이 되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구별과 거룩의 모습을 이루며 살아가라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확장돼서 오늘의 본문을 묵상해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음식법을 지키며 그 속에 정함과 부정함을 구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음식을 구별하며 무엇을 바라볼 수 있었을까요? 바로 자기 자신을 바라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단순히 짐승만 정하고 부정한 것이 아니라 전에는 애굽의 종으로부터 살고 있었던 부정했던 자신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애굽의 종으로 살고 있던 부정했던 자신의 모습이 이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소유가 된, 정한 존재가 된, 거룩한 백성이 된 자신의 모습을 이 음식법을 통해, 이 짐승들의 모습을 통해 날마다 이들은 상기해야만 했습니다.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서 구별됨을 지키고 그 모습을 바라보며 내가 하나님의 언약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열방 가운데 다른 민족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존재임을 이들이 바라봐야 했던 것입니다. 저는 바로 이 이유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근거로 음식법을 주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놀라운 부르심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들만을 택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거룩한 나라가 되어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그분의 그 선한 덕을 우리의 삶을 통해 비춰주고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레위기의 정결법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정결법 속에 언약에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이 모든 삶의 자리에 거룩의 자리까지 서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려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거룩의 백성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의 작은 부분 작은 부분 하나하나까지가 하나님의 거룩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일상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시작은 어떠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언약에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의 자리까지 인도해 내실 것입니다. 그 약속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 언약 백성다운 삶의 모습으로 거룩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같이 기도하실 때 오늘 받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언약 백성다운 모습이 있을 수 있기를, 내 삶 속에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짓는 이 음식법을 통해 나의 일상의 작은 부분 하나하나까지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기를 받은 말씀을 기억하시며 함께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